안녕하세요. RPM AUTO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아마 보신 적 없는 가장 고급스럽고 다재다능한 클래스 B touring 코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6 Airstrenam Atlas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선 진정한 럭셔리 여행의 상징으로 Airstream의 전통적인 디자인과 메르세데스 벤츠의 첨단 기술이 결합해 5성급 호텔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주말 여행자이든 풀타임 노마드이든 아니면 단순히 자유로운 여정을 꿈꾸는 분들이든 아틀라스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매끈하고 세련된 자동차 디자인이 일반적인 RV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느낌을 줍니다. 바디 라인이 유려하고 현대적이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죠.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3500 섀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믿을 수 있는 내구성과 안정감을 자랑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강력한 3.0리터 V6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부드러운 가속 성능과 뛰어난 연료 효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크기와 무게를 고려하면 정말 놀라운 경제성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아파트에 들어선 듯한 기분이 듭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Airstream 라인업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전동 슬라이드 아웃 기능입니다. 이 기능 덕분에 실내 공간이 한층 넓어져 투어링 코치에 있다는 사실을 잠시 잊게 만듭니다. 울트라레더 소재의 소파는 고급스럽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머피베드로 변신합니다. 공간 활용이 탁월한 동시에 진짜 퀸 사이즈 침대처럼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통일감이 있습니다. Airstream은 다양한 캐비닛 마감재와 시트 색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제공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습니다. 은은한 LED 간접 조명이 부드러운 질감과 선을 강조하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더합니다. 바닥재 역시 고급 주거 공간의 소재 같은 느낌을 주면서도 관리가 용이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주방 공간도 정말 인상적입니다. 넓은 solid surface 조리대가 있어 요리 준비가 수월하며 모던한 디자인의 스테인리스 싱크대와 두 구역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쿡탑은 유리 커버로 덮을 수 있어 조리대 공간을 확장할 수 있죠. 아래에는 convection 전자레인지가 깔끔하게 내장되어 있고 대용량 냉장고와 냉동고가 있어 장거리 여행도 거뜬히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서랍과 캐비닛에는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적용되어 작은 부분에서도 프리미엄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하면 차량 전체 폭을 활용한 넓은 욕실이 자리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좁은 일체형 욕실이 아니라 주거용 욕실처럼 독립된 샤워부스가 유리문으로 분리되어 있고 도자기 소재의 변기와 대형 세면대가 갖춰져 있습니다. 세면대 주변에도 수납 공간이 넉넉해 여행 중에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옷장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더 많은 짐과 의류를 수납할 수 있죠. 최신 기술도 아틀라스의 큰 장점입니다. 멀티플렉스 컨트롤 패널로 조명, 온도, 물 시스템, 슬라이드 아웃 기능까지 모두 터치스크린 하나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루프에 설치된 에어컨은 히트 펌프 기능을 겸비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디젤 히터와 온수 공급 시스템도 완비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를 위해 40인치 LED 스마트 TV와 보스 사운드바가 설치되어 있으며 버튼을 누르면 소파 뒤에서 TV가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안전성과 주행 편의성도 최고 수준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어시스트, 사각지대 모니터링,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고급 SUV를 운전하는 듯한 느낌으로 최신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대형 windshield, 편안한 캡틴 시트가 갖춰져 있습니다. 실내뿐 아니라 외부 수납 공간도 꼼꼼히 설계되어 있습니다. 잠금이 가능한 외부 수납함에는 캠핑 장비나 별도의 짐을 보관하기 좋으며 대용량 청수, 오수, 오물탱크 덕분에 장시간 off-grid 생활도 거뜬히 해낼 수 있습니다. 발전기와 옵션 사양의 solar 패널까지 더하면 전기 걱정 없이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합니다. 2026 Airstrenam Atlas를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투어링 코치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고 품격 있는 라이프 스타일에 투자하는 일입니다. 국립공원부터 고급 RV 리조트, 혹은 단순히 끝없는 도로를 탐험하고 싶을 때까지 아틀라스는 그 여정을 가장 세련되고 편안하게 만들어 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Airstrenam Atlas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RV와 모터홈 리뷰, 캠퍼밴 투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행복한 여행 되세요.